언제 비 오는 날 가보겠어. 뭐야, 산적이 있어. 이 경치 보고 오줌 싸도 진짜 실례가 아닐 정도로 예쁜데? 제가 아까 산적이라고 <laughs> 했는데 산적의 홈그라운드에 들어왔습니다. 뭐지 쟤네는? 야. 이게 뭐 요정협곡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 시쿠로스도 보고 이 캐년도 한번 구경하려고 왔는데 이 불청객이 하나 따라왔습니다. 아니 버스에서 딱 내리자마자 바로 비가 내리네. 뭐 여기는 히치하이킹이 주요 이동 수단인데 <laughs> 길 가던 버스를 잡아야 되는데 이게 비가 와서 제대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무료 화장실인 줄 알았더니 그냥 셀프네. 양심 화장실이었네. 평소에 무료로 쓰던 거를 여행 오면서 돈 내고 쓰려니까 좀 배알이 꼴립니다. <laughs> 근데 이거 어떡하지? 그냥 여기서 자고 내일 가야 되나? 더 중요한 사실은 여기 어디야? 언제 비 오는 날 가보겠어. Hello.
Fifty som.
야?
Fifty.
fifty som?
Да.
오케이, bye bye. <laughs> 뭐야, 산적이 있어. 원래 내는 건가? 네, 한번 물어봐야지. Did you pay the money?
Fifty som, yes.
아, fifty som?
Yes.
아, 다 내는 건가 보네.
For everyone.
와. 근데 여기 캠핑하기 되게 좋아 보이는데? 지금 멀리서 보는데 물도 되게 맑고 경치도 좋고 굳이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솔직히 오십 솜 내는 거 낼 수도 있는데 기분 나쁜 건 둘째치고 지금 짐이 너무 커가지고. 아, 근데 또 여기 한 몇백 킬로 걸어왔다고 여긴 또 비가 안 오네. 갈 걸 그랬나? 아무튼 여기 현지인분 계셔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Hello. <laughs> 아, 이거 마슈르카. 가지사이? 가지사이, 가지사이. Okay, good. <laughs> 여기 캠핑해도 되나 한번 물어봐야겠다. 예, 예. 아, 오케이. 저는 돈을 아끼고 싶어서요. 아, 천, 천솜.
위에는 훨씬 싸다 그러는데? 한번 찾아볼까? 얼떨결에 숙소를 잡아 버렸는데? 아니 원래 오늘 <laughs> 카지세이로 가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거기도 마땅히 볼 건 없거든요. 히치하이킹 구경하려고 갔던 현지인이 저기 집으로 가면은 천솜에 하룻밤 묵을 수 있다고. 뭐지? 저쪽 아래로 가면은 유르트 잔뜩 있거든요. 거기 하루에 칠천 솜이래요. 인터넷으로 봤을 때도 막 기본 한 삼, 사천이 기본이었고, 아, 문제는 저기가 음, 까마득해요. 근데 저기가 원래 있는 숙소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돈 내는 데에서 그냥 쬐끄만한 부스라도 만들어 놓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차에 앉아가지고 돈 내쇼 하니까 주기가 싫은 거 있죠. 캠핑해도 되냐고 물어보길 잘했다. 캠핑은 뭔 캠핑이야. 그래서 오늘 숙소로 말씀드리자면 진흙 같은 걸로 담장을 해놨고 개도 있고 누, 누가 있네 한 명. 아, hello. Hello. Can I stay here?
А,
Yeah. Yeah.
гостиница. Ну.
Yeah, I huh? Yeah. Yeah. <laughs> 아, 어, okay. 아. <laughs> 아니, 침투력 보소?
Мгм.
아, 어, 침대 하나 있었구나. 어, 이게 개가 문제네. 개랑 친해져야 되는데. 복종의 표시. 짖는 개보다 저런 개가 더 무섭거든요. <laughs>
Чай будешь? Чай?
차이? 차이가 차겠지? 차이 한번 구경해야겠다. 오. Спасибо. 와, 고기를 주셨어. 뭔가 호화스러운데? 이거 아저씨 혼나는 거 아니야?
Бай-бай.
바이바이. <laughs>
Ну, 참. Это малина.
마리나.
Малина.
어, 마리나.
Джем.
음? 마리나. 아비스코스.
Абрикос.
끼엇? 끼엇?
쭈. <laughs> 사람. <laughs> 저는 이제 샤즈카 캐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쯤에서 집 탐방 빠바바바빠 할 순 없으니까. 네. <laughs> 예.
Вот так пойдешь? Вот так пойдешь?
아, 두 시간 뒤에 돌아오라 그러셨거든요. 두 시간씩이나 걸리나 저기? 근데 자리를 하나 내주셨는데 아마 정식 숙소 이런 거는 당연히 아니지, 무슨 숙소야. 근데 한번 여행하시는 분한테 들어보니까 몽골 쪽은 사람이 워낙 이제 허허 벌판에다가 사람 마주치기가 힘들어가지고 거기는 뭐 지나가다가 뭐 하룻밤 자고 이러면은 자기도 재밌으니까 맨날 양하고 개만 보다가 사람 만나가지고 그냥 뭐 얼굴만 봐도 흥겼지 뭐. 돈도 좀 주고 하면은 유르트나 그런데 머물 수 있대요, 쉽게. 와서 돈 내고 있으라길래 게스트하우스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저는 뭐 미스터 미스 뭐 누구누구 뭐 그런 것처럼 거기 가면은 부인이 있다 그래서 가봤더니 진짜 부인이었다. <laughs> 왜 요정 협곡이라는지 알겠다. 아니 되게 아기자기해요. 단체 관광객 오기 딱 좋은 장소다. 아니 와서 올라가는데 오 분도 안 걸려. 진짜 미니어처 같아. 그때 오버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여기는 진짜 미니어처 그 자체예요. 보면은 이야, 카자흐스탄에 있는 차린 협곡이라는 곳도 리뷰를 보면은 무슨 그랜드 캐니언을 축소해 놓은 것 같다 이런 글이 있었는데 여기도 똑같이 글이 달려 있더라고요. 아니 거기가 얼마나 그렇게 어마어마하길래 다 거기에 비교를 하는지 궁금해가지고 안 가볼 수가 없지만 지금 유럽도 빠듯하다는 점, 유럽 발만 담그고 나와야 되게 생겼어요. 이야, 여기는 거의 무지갯빛인데? 빨주노 초! 파란색을 찾아라. 파란색 없어도 될 것 같아. 너무 예쁘잖아. 이야. 파란색. 아, 난가? 남색. 아니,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더 멋있어. 지금 보니까 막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모양도 가장 각색이고. 모래라서 접지가 안 돼.
<laughs> 아니, 이 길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루트가 엄청 많아요. 그냥 원하면은 마음대로 누빌 수 있어. 개인적으로는 양떼들은 없지만 알티나라샨만큼이나 예쁘다. 와, 이 경치 보고 오줌 싸도 진짜 실례가 아닐 정도로 예쁜데? 와우, 이거지. 최고의 view를 찾아서. 그리고 지금 자연스럽게 걷고 있는데 당황하면 안 돼. 그냥 평소처럼 길을 잃은 거고요. 여기는 사람들도 안 지나다니고 뭐 없어. 이 중앙아시아는 보면 똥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이 말들이 지나가는 곳, 사람도 지나가는 곳, 그냥 여길 따라가면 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똥이지? 말똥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 호랑이 굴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사실 차린 협곡도 보고 스카즈카도 봤으니까 그랜드 캐니언 본 걸로 하면 안 되나? 저 멀리 있는 차가 이 그 입장료 뜯어가는 차거든요? 일곱 시가 퇴근 시간인가 봐요. 그 말은 즉슨 여기를 어떻게 차 없이 다니시는 건지. 지금 한참 걸어온 것 같은데 아직도 정하네요, 집이. 차 있는데 누가 타고 나간 거겠죠? 제발 그랬어야지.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다녀.
와, 근데 여기는 진짜 끝이 안 보이거든요? 여기도 그냥 쭉 다 바다야. 근데 호수다. 호수가 수백 킬로짜리 길이다. 그러니까 무슨 냄새도 안 나고 뭐 벌레도 없고 엄청 쾌적합니다. 키르기즈스탄이 엄청 좋습니다. 근데 한국인 관광객들이 지금 많이 몰려오는 걸로 봐서 나중 되면은 힘들어질 것 같아요. 이게 아까 그 노란 잼이었던 아비르코스래요. 이 보니까 살구 비슷한 것 같아요. 맛있게 생겼네.
아, 음. <laughs> 잘하셔. 어제 식당에서 먹은 밥보다 더 맛있다.
Төрт айдан бери эме талаалап жүргөнүмө.
뭐. Спасибо. 오, 차 되게 맛있어. 아이. <laughs> 아까 그 입구에서 돈 받으신 분이 이분이었어요. 아, 진짜네. <laughs> 제가 아까 산적이라고 <laughs> 했는데 지금 산적의 홈그라운드에 들어왔습니다. 어때? 좀 미안해지네. 아니, 뭐 이런 경우가 있어. 내 입장료도 같이 지불해야겠습니다. <laughs> 아, 오. 말. <laughs> 근데 이거는 하나 필요했었는데. 밥값 냈다고 생각하면은 싼데? 어, 잘 잤네. 여튼 오늘 산적 형님 댁에서 잘 있었고. 와, 여기 화장실 view가 미쳤어. 지금 거진 여덟 시 가까이 됐는데 아직도 안 일어나셨나 보네? 이래가지고 뭐 산적질 하겠어? 입장료 받으려면은 빨리빨리 일어나야지. 음, 라가다린이 뭐지? <laughs> 여기가 인터넷이 안 돼서 <laughs> 대화가 잘 안 통하는데 와줘서 감사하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원래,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건가? 아침, 뭐 점심, 저녁 다 챙겨주시고. 저는 여기가 그냥 게스트하우스 같은 숙소가 인터넷에 등록이 안 된 곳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음, 그냥 생집이었고, 이것도 스카자카 협곡에서 산적을 하시고 계신 산적님 부모님 댁이었고, 뭐 하루 편하게 잘 먹고 놀다가 갑니다.
아니, 이놈들 멀리서 쳐다보다가 바나나 꺼내니까 오는데? 진짜네. 얘네는 껍질 안 먹나? 응? 이놈 내가 바나나를 하나 더 먹어야 되잖아. 에베. 야. 동생도 하나 줘야지. 응. 이제 없어! 이렇게 알고 또 가네. 뭐지 쟤네는? 야생당나귀인가? 뭐 아무런 표식도 없는데요? 어쩌다가 차를 잡았는데 마침 딱 비슈케크 가는 차네. 삼단봉.